버킷리스트라고 죽기 전에 해야겠다고 생각한 일들을 적은 목록을 말하는데 같은 제목의 영화도 있습니다. 영화에는 시한부 인생의 두 남자가 이왕 죽을 것 그냥 버킷리스트 따라 한번 다 해보고 죽자, 그렇게 거기에 따라 행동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해야 될 일들의 목록을 만들고 실천해 나가는 것은 성취감도 있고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무언가 하고 싶다는 욕망을 다 버리고 내가 하고 싶다 보다는 남들을 도와주거나 조용히 주를 찬양하는 것도 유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버킷리스트 이런 것 작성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유언장을 작성해 보는 것도 인생을 마무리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무슨 말을 남길지 또 무엇을 남길지를 정리하면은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며칠 전에 아는 분이 청년이 몇 살까지입니까? 아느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몇 살까지가 청년이지요? 재밌는 것은 청년의 기준을 지자체들마다 다르게 정한 것입니다. 짧게는 29살까지, 35살도 있는데 충청북도는 조금 늘려서 39살, 전남 곡성 거기는 49살까지로 청년으로 정했습니다. 청년으로 정한 이유가 그 동네에는 노인들이 많으니까 49살도 청년이라는 거죠. 이것은 청년들을 지원하기 위해 법을 정하면서 기준을 정한 것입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은 노인만 많은 나라가 된 것입니다. 유엔에서는 2015년에 체질과 평균 수명 등을 고려해서 인생의 생애 주기를 5단계로 나누면서 새로운 연령 구분을 제안했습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은 18살에서 65세까지, 65세까지가 청년이다. 그 다음에 79세까지가 중년이고 80세 이상이 노년이라고 이렇게 가자고 추천을 합니다. 65살까지가 청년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우리 교회도 청년이 많습니다. 노집사님 아직 청년이에요. 만 65세 안 넘으셨죠? 만 65세 넘은 거예요? 그럼 이제 청년 딱지 빡 뗀 거네.
청년이죠, 청년.
삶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죽음을 잘 준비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별히 이 땅에서의 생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잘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 번째 수난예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또 부활하게 된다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세 번씩 알려주시는데 본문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경에서 장절의 구분은 의미가 없기는 하지만 마가복음을 장별로 보면은 8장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후에 9장에서는 변화산에서 내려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친 다음에 그리고 10장은 본문이 수난 예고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제자들과 예수님의 생각이 아직까지 다릅니다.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다른 거죠. 제자들은 세상에서 출세와 영광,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이 고난을 세 번씩 이야기해도 제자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가장 위험한 것이 한 절을 읽고 선택해서는 그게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 거기다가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자신에게 바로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말씀이 주어진 정황이 있는데 문맥을 무시하면 자기식의 해석, 내가 복음이 나오게 됩니다.
한 절 한 단락 그리고 한 장이 아니라 한 권 전체를 봐야 합니다. 더 나가면은 성경 전체의 흐름과 의도를 봐야 합니다. 물론 한 단어의 의미를 밝히려는 노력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동시에 앞뒤를 연결해서 본문을 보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앞뒤를 어떻게 연결해 보는가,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과 연결해서 본문을 봅니다. 본문 앞에는 17절부터 부자 청년이 찾아와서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이 계명을 지키라. 그랬더니 전 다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덧붙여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말씀하십니다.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아서 슬퍼하며 돌아갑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24절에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매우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놀라서 묻습니다. 26절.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런즉 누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 모두의 고민입니다. 신을 믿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윤회설을 믿는다면 다음 생에 내가 어떻게 더 나은 삶으로 돌아오게 될 것인가? 이런저런 종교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예수님께 그런즉 누가 천국에 갈 수 있나요? 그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이 답하십니다. 27절. 사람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가능하다.
구원은 사람의 노력으로 사람의 자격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게 답입니다. 옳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어떻게 구원이 가능하게 하셨는가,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 문장과 연결해서 구원에 이르는 길, 그 구체적인 방법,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본문에서 알려줍니다. 33절 4절에서 인자가 당해야 될 일, 수치와 고난을 당하시고 죽게 되는 사건, 무죄한 자가 어린 양과 같이 대속 제물이 되어서 사람들의 죄를 해결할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물론 3일 만에 살아나게 되므로 메시아이심을 입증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통해서 대속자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푸신 일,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하신 일이 십자가 사건이고 구원을 얻게 하나님이 도우신 것입니다. 이렇게 앞과 연결되면 구원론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할 수 없다. 나는, 우리 각자는 할 수 없다. 부자 청년이라고 그 돈으로 지금은 영생을 위해서 지금 낫지 못하니까 병 나으려고 액체 질소 속에 보관되어 있는 사람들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몸 전체로 보관하기가 돈이 많이 드니까 뇌만 빼서 보관하고 있다. 그래서 기술이 발전하면 그 뇌가 살아나서 아무튼 활동하게 될 거라고. 그렇게 영생을 바라고 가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의 구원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사람은 할 수 없다. 돈 많아도 천국 갈 수 없다. 애들 찬양 복음성가 같이 돈으로도 못 가요. 무엇으로도 못 가요. 못 가는 거죠. 이것을 바울은 로마서 3장 23절 이하에 정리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앞과 연결해서 봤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본문 뒤와 연결해 봅니다. 뒤에 나오는 내용이 지난주에 나온 내용과 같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누가 큰 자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반복적인 이야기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형제가 요청합니다. 37절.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도 많죠. 형제 중 한 명만 해도 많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둘 다 오른쪽 왼쪽을 확실하게 차지하겠다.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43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지난주에도 9장 35절 36절을 중심으로 누가 큰 자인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었습니다. 큰 자가 되는 기준이 첫 번째 끝에 서는 자, 두 번째 섬기는 자, 세 번째 영접하는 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끝자리에 서야 영접하고 섬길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반복하지만 섬기는 자입니다. 이 섬기는 자는 함께 일하는 자, 섬김을 실천하는 자입니다. 섬기는 자는 같이 일을 하는데 이 같이 일한다, 이걸 세 가지 차원에서 봐야 합니다. 앞에서 섬기는 자, 함께 하며 섬기는 자, 또 뒤에서 밀어주는 자입니다. 끝에 선다, 섬긴다는 말을 문자적으로 보면 항상 맨 뒤에 서 있는 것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뒤에서 밀어주는 자만이 아니라 앞에서 이끌고 가는 자도 섬기는 자입니다. 뒤를 문자적으로만 생각하면 앞에서 인도하는 인도자는 섬기는 자가 아니라는 등식을 만들게 됩니다. 또 함께 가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있냐, 옆에 있냐, 뒤에 있냐 다 필요하지만 핵심은 같이 하는 사람, 도움을 받는 사람들의 수준입니다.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사람들은 앞에서 인도하든지 옆에서 도와주는 게 효과적이지만 전혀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뒤에서 받쳐주고 밀어줘야 앞으로 갈 수 있게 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앞에 서서 올라가십니다. 나를 따르라. 물론 분위기가 밝고 즐겁게 움직이신 것은 아닌 모양입니다. 32절에 그들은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분위기로 봐서는 비장하게 앞장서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신 것입니다. 왜? 죽으러 가는 길이니까. 하지만 앞장서서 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섬기러 가는 것입니다. 고난을 앞에 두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모르고 가는 게 아니고 명료하게 알고 계시지만 담담히 올라갑니다. 앞장서서 갑니다. 이게 섬기는 일입니다. 바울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 잡혀서 감옥에 갇힐 것이라는 예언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섬기는 길이기에 자발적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교회표에 일어나라 함께 가자 열심히 붙여놓고 한 번씩 봅니다. 물론 두 가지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아가서에서 즐기러 함께 누리러 가자 그런 의도도 있지만 복음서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마친 다음에 잡으려는 자들이 금과 뭉치를 들고 찾아오고 있으니 일어나라 함께 가자 요청합니다. 끌려가신 게 아니라 선택해서 자발적으로 들어가시니까 앞장서서 들어가신 것입니다. 손해볼 줄 알면서도 선택하는 것이 섬김이고 또 신앙입니다. 물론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살면서 손해볼 걸 선택하지 않는 게 사람들의 당연한 마음들입니다. 하지만 손해를 볼 걸 알면서도 예수 이름으로 가기 때문에 선택을 해야 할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내가 예수 이름으로 이야기하느냐, 교회에서 쓸 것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깎지 말라는 거죠. 왜? 예수 이름으로 들고 나갔는데 없으면 안 먹었으면 안 먹으면 되지. 그게 덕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사람들이 물론 체면 때문에 그렇게 살 것은 아니지만 목사인 줄 아는데 그러면 당연히 한 번 더 손해봐야죠. 물론 한계를 긋고 이것 이상은 내가 손해 안 보는 게 저 사람도 이익이 되고 내게도 중요하니까. 예수를 믿기 때문에 무조건 보증서 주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보증서면 안 되죠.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한 번 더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손해볼 자세를 갖고 나가는 것. 그럴 때에 예수님 이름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전달에 대한 부분을 봅니다. 32절에 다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운데 좀 뺀 이야기지만 세 번째로 하신 말씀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이지만 마지막 순환 예고를 하셨습니다. 중요한 점은 다시 세 번째로 반복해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중요한 일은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반복해서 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반복해야 하는가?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예수님이 쓰신 버킷리스트가 있다면, 볼 수 있다면, 제자들을 잘 가르쳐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해서 독립시킨다. 이게 들어있었을 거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가르쳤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문제는 한 번 듣고는 지겨워하는 것입니다.
남을 섬기는 자가 되라. 그러면은 어떻게 무엇으로 남들을 섬겼는지 만나서 나누고 될 때까지 해야 하는데 한번 들으면 다 실천한 것 같이 착각하며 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직접 함께하며 3년씩이나 가르친 제자들에게도 3번씩이나 전달하고 그렇게 반복했지만 제자들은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는데 우리들이 그들보다 훨씬 잘할 수 있다. 한 번 듣고 실천 다 하고 그렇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착각인 거죠. 어느 교회에서는 같은 설교를 몇 주간 반복해서 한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고요? 지겹지 않느냐고요? 될 때까지. 한 명만 되는 게 아니고 몽땅 될 때까지 반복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점에서 보면 물론 내용 속에서 오늘 말씀드린 순환 예고 계속 나오니까 몇 번 이야기 드리기는 했지만 반복해서 같은 설교 안 하는 게 제 책임이 큽니다. 말하는 제가 반복해서 말하는 걸 싫어해서 다시 나누지를 않는데요. 말난 김에 다음 주에 꼭 같은 이야기 한번 들으실래요? 웃고 말면 안 되지. 아멘 해야지. <laughs> 설교를 듣는 것도 유사합니다. 반복되는 내용을 들을 때마다 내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가, 또 실천하고 있는가를 봐야 합니다. 내가 실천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또다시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은혜가 되는데, 또 얼마나 설교 준비를 안 했으면 꼭 같은 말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면 불평이 나오는 거죠. 한편으로는 아직도 내가 65살밖에 아니면 조금 더 나가서 청년에서 넘어가서 장년 나이밖에 안 됐으니까, 80살도 안 됐으니까 계속 하는구나, 이렇게 잊어버릴만 하기 때문에 반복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은혜가 될 것입니다. 체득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습관이라는 말보다 좋은 습관이라는 의미도 좀 들어있는 것 같고요. 뜻을 충분하게 이해하면서 실천한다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파악한 지식을 터득한 다음에 실천함으로써 체득에 이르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출발이 반복적인 전달입니다. 귀에 못이 박히게 듣고 나면 자동으로 암기가 됩니다. 암기가 되면 필요할 때 그 말씀이 튀어나오고 또 한 발자국 나가면은 실천하게 됩니다. 정리합니다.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사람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앞에 서서 앞장서서 걸어가셨습니다. 이 앞장섬이 섬기는 종의 모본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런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셨고 실천해 보이셨고 동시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고난을 받을 것이라는 예언을 세 번씩이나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비록 세 번씩 듣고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부활의 주를 만난 다음에는 그 의미를 명료하게 이해하고 제자들도 고난의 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길을 기쁨으로 감당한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어느 면을 보셨는지요? 연결해서 말씀을 읽으면 새로운 의미를 깨닫게 되고 체득할 기회가 조금 더 가까이 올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